반갑습니다. 사천포차입니다. 오늘은 수우도에 나와 있습니다. 새벽 5시 출발해서 5시 반에 도착하였습니다. 지금 낚시를 해본 결과 복어가 너무 많습니다. 지금 옥수수가 녹고 있는 상황인데 용왕님이 한 마리 주실지 기대가 됩니다. 제가 사용하는 낚싯대는 천류 신천호 골드 PS 10대입니다. 이 낚싯대가 오복대인데 문제도 많습니다. 이번 대가 두 번 부서지고, 손잡이 부분 이것도 막 본드가 이게 좀 하여튼 이상합니다. 불량입니다, 불량. 오늘 날씨가 참 서리하네요. 저기 오늘 파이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